강원도 현안과 이슈를 짚어보는 시간입니다. 얼마 전 홍천군에서 IM 선교회발 관련 확진자가 발생하면서 도 방역당국 역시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최근 확진자 수 증가가 일시적 사건인지 또다시 연쇄 감염이 이어지는 건 아닌지 모두가 주목하고 있는 가운데 정부에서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2주 연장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오늘 이슈토크에서는 한국역학회장을 맡고 있는 김동현 한림대 보건과학대학원장과 함께 코로나19 현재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스튜디오에 김동현 한림대 보건과학대학원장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원장님, 지금 코로나19 상황 속에서 이제는 이 역학조사라는 말이 매우 익숙해졌습니다.
네.
이게 지금 한국역학회장을 맡고 계시면서 또 정부의 코로나19 방역 정책에도 많이 관여하고 계시다 들었는데 일단 역학이 어떤 학문인지 설명해 주시죠.
네, 역학이라는 학문은 인구 집단에서 질병이나 건강 현상의 분포를 기술을 하고 그와 같은 분포를 결정하는 요인이 뭔지, 위험 요인이 뭔지를 찾아내서 질병을 관리하고자 하는 학문입니다.
네.
간단히 사례 한두 가지를 설명을 드리자면 전 세계적으로 볼 때는 폐암의 발병 위험 요인이 흡연이다.
네.
지금은 다 상식적으로 다 알고 있지만 지난 1950년대, 60년대 역학 연구를 통해서 폐암의 발병 위험 요인이 흡연이다 라고 하는 걸 밝혀냈고요.
네.
지금과 같은 이제 코로나 집단 발병이 발생했을 때는 확진자의 동선을 추적을 해서 감염 경로를 찾아내고 그렇게 해서 확산을 방지하고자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역학 학문의 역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코로나19 때문에 역학 학문이 더욱더 주목을 받고 있는데 지금 코로나19가 발생한 후에 좀 엄청 바쁘실 것 같아요.
네.
좀 어떻게 일상을 보내고 계실까요?
네, 아무래도 역학조사 관련한 활동에 저희 역학계 회원들이 현장에서 많이 활동을 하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정부에 구성하고 있는 여러 가지 위원회에 역학회 운영위원들이 또 자문 역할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좀 도내 코로나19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도내 홍천에서 집단 감염 사례가 발생했습니다. 그동안 좀 완만하게 안정세를 보였나 싶었는데 이 IM 선교회발 집단 감염이라는 돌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계속 돌발 상황은 계속 발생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네, 이제 거의 코로나가 이제 국내에서 첫 환자가 발생한 지 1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초기에는 잘 몰랐던 이 코로나19 감염병의 특성, 역학적 특성에 대한 이제 이해를 많이 하게 됐고요.
네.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이제 대표적인 특성이 삼밀 환경이라고 그러죠.
네.
밀폐되고 밀집되고 밀접된 공간과 상황에서는 언제라도 이 감염병이 이제 확산될 수 있다.
네.
특히 이제 초기에는 이제 비말 감염으로 저희가 전파가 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는 비말뿐만 아니라 그 비말보다 작은 입자인 에어로졸이 공기에 떠다님으로 해서 이렇게 환기가 잘 안 되는 환경에서는 멀리까지 전파가 이루어질 수 있는 거로 저희가 알려지고 있고, 특히 이제 이 코로나19 전파가 증상이 없을 때 또 증상이 나타나기 이전에도 전파가 되는 걸로 알려지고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환경에 노출이 되면 본인도 모르면서 본인도 모르는 상황에서 타인한테 전파시킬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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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특히 또 이제 곧 있으면 설 연휴가 다가오잖아요. 그럼 그만큼 이동이 많아질 것 같은데 이에 대한 좀 우려도 많을 것 같습니다.
네.
어떨까요?
네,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생활 방역이라고 해서 이동 제한이라든지 봉쇄는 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가급적이면은 이렇게 확산이 많아지는 상황에서는 좀 이동을 줄이고 불필요한 만남을 자제하고 이와 같은 이제 생활 방역 조치를 취하고 있고, 일반 시민들이 그와 같은 조치를 따라줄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 역학조사를 통해서 이제 확진자들을 파악을 하는데 이렇게 여러 지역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발생을 해버리면 역학조사에서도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설명해 주실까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특히 이제 저희가 2, 3월 달이 1차 피크, 1차 위기였고, 8월 달이 2차 위기였고요.
네.
특히 이제 11월 달서부터 시작된 3차 위기는 이제 수도권을 중심으로 해서 시작이 되었는데 그게 전국으로 확산이 되었습니다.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역학조사 역량이 이제 한계에 부딪힌 겁니다.
네.
이제 그런 역학조사라고 하는 것이 확진자의 동선을 파악을 하고 그 동선에서 밀접 접촉자를 확인을 해서 자가격리를 시키고 더 이상의 확산을 막고자 하는 전략인데, 그게 우리나라 이 코로나 대응의 기본적인 전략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근데 그 11월, 12월에는 전국적으로 동시다발적으로 많은 환자가 생겨서 역학조사가 제대로 진행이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확진자들이 많이 생기게 됐습니다.
네. 네. 네.
이제 그로 인해서 더 전파가 이렇게 많아지게 되는 활발히 전파가 되는 그런 결과를 초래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특히 요즘은 종교 관련된 시설에서 집단 감염 사례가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좀 방역 허점에 대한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네. 대부분의 종교 시설들이 정부의 방역 조치를 준수하고 잘 따라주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일부 종교 기관이나 시설 같은 경우에 이런 그 예배를 보지 못하도록 하고 또 이렇게 뛰어앉기를 하고 이런 부분을 이제 종교 활동에 대한 간섭이다, 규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좀 반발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밀집된 환경에서 특히 이제 종교 시설, 종교 행사를 하게 되면 찬송을 하게 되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이제 그런 과정에서 이제 이런 비말이 튀고 또 이렇게 비인가 종교 관련 교육 시설에서 밀집된 공동생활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확산이 일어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이런 부분들은 좀 종교계가 좀 대성적 입장에서 방역 당국에 협조를 좀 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그래서 정부가 이런 반복되는 재확산을 막기 위해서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를 좀 연장한다고 밝혔는데요. 이 정부의 방역 정책이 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일단은 우리나라의 방역의 기본은 이런 미국이나 유럽, 특히 유럽과 같이 락다운을 한다든지 이동 제한을 한다든지 봉쇄를 한다든지 그런 방향이 아니고 이제 사회적인 방역, 사회적인 거리두기와 함께 이제 방역을 단계별로 나눠서 생활 방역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이게 이제 1, 2차, 3차를 거치면서 오랜 좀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좀 사회적인 피로도가 좀 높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용성에 있어서 좀 문제가 생기게 되고 특히 이제 좀 자영업자나 소상공인들의 어려움이 좀 생겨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의 이제 그 방역은 이제 방역을 느슨하게 하면 반드시 또 확산이 생기게 되고 그러다 보면 이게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생기게 됩니다.
네.
이미 저희가 대구에서 한번 경험한 바와 같이. 그래서 그 정부가 이제 방역 조치를 계속 강화하고 유지할 수밖에 없는 요 전체적인 상황에 대한 이해를 이제 국민 여러분들, 소상공인들은 해 주셨으면 하고요. 이제 그럼에도 그 방역으로 인해서 피해를 보는 업종이나 자영업자분들하고 정부 당국이 보다 좀 소통을 해서 그 합의에 기반한, 우리가 이렇게 방역을 할 테니까 좀 허용을 해달라.
네. 네.
그렇게 하고 그와 같은 방역 조치에 대해서 만약에 허점이 생기게 되면 규제를 하겠다라고 하는 방식에 서로 대화를 기반을 해서 그와 같은 자영업자들이 스스로 주도하는, 그러니까 시민 주도의 또 방역 방향으로 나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방역과 이 경제 회복 둘 다를 잡는 게 참 쉽지 않은 상황인데요. 근데 이런 상황 속에서 또 방역 수칙을 위반하는 사례가 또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네. 네네.
그런 걸 보시면서 좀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궁금합니다.
이제 한편으로는 이제 이해가 되는 면이 있습니다.
네.
그 뭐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좀 지키기 어렵다 이런 이제 호소들을 많이들 하고 있는데, 근데 이제 그 방역의 허점이 생겨서 이게 한번 무너지게 되면, 만약에 지금 지난 12월 달에 1,000명을 넘어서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럴 때 이게 그 의료 그 어떤 대응에 굉장히 큰 문제점을 만들어냈고, 그로 인해서 많은 사상자도 생겼습니다.
네.
그래서 좀 어렵더라도 좀 이제 방역에 대한 조치를 좀 따라 주셨으면 좋겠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방역이 지속 가능하게 되기 위해서는 좀 정부 당국에서, 특히 방역 당국에서 좀 전향적으로 이 피해를 보는 업종이나 소상공인들에 대해서는 좀 전폭적인 지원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 방역이라고 하는 게 하나의 전쟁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전쟁의 가장 중요한 게 보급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네.
보급 물자가 끊어지면 전선에 나가서 앞에서 계신 그 군인들이 전투를 할 수가 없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 그 방역을 위해서 문을 닫고 영업을 하지 않고 하시는 소상공인들, 자영업자들을 방역 전선에서 같이 그 기여하고 있는 거라고 하나의 그 집단으로 좀 생각을 하시고, 정부에서는 뭐 재정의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이게 전시 특별한 상황으로 생각을 하시고 좀 전폭적인 지원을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래서 강원도에서도 이제 코로나 퇴치 2021 10대 프로젝트를 내놨습니다. 그러니까 정부 주도의 일률적인 규제와 하향식 방역 시스템을 넘어서 주민들이 선도하고 상향식, 자율 방역으로의 전환을 위해 추진한다고 밝혔는데요. 그래서 지역 자율 방역 체계를 구축하겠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까요?
네, 그 뭐 중앙정부 당국에서도 이제 방역 조치를 하지만 이거는 이제 중앙에서 내려지는 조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지역 현실에 약간 좀 맞지 않은 경우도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강원도는 이제 지방 정부로서 좀 지역 맞춤형으로 또 현장 밀착형으로 좀 방역 조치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보다 긴밀하게 그 지역에 계신 분들의 소리를 듣고 또 그걸 반영을 해서 방역 조치를 취하고 어려운 점을 그때그때 해결하는, 적극적으로 해결해 나가는 방향으로 방역 조치를 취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런 차원에서 강원도에서 그와 같은 그 새로운 어떤 프로젝트를 시작한 것은 굉장히 고무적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특히 시민 중심, 도민이 주도하는 방역 조치를 해 나가겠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 전체 어떤 방역 전략에 있어서 좀 진일보한 그런 방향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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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강원도 이 지자체의 방역 대책은 좀 어떤 방향으로 앞으로 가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중앙정부와 달리 이제 지방정부는 지역 주민들하고 보다 밀접하게 주민들의 상황에 대한 이해도가 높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그리고 그 지역 내에 있는 여러 시설들의 방역과 관련한 방역 위험도에 대한 보다 상세한 정보도 갖고 있을 거로 생각을 합니다.
네.
따라서 그렇게 지역 맞춤형으로 그리고 현장에 보다 적절한 방역 조치를 이 강원도 지방정부에서는 취해 나가고 또 현장의 어려운 점을 그때그때 적극적으로 반영을 해서 그 방역이 지속 가능하게 실제 현장에서 지속 가능한 방역 조치를 취하는데 지방 정부가 좀 더 주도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또 이제 백신 접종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아무래도 이번 달부터 의료진을 시작으로 백신 접종이 이루어져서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이게 정부에서는 일단 올해 11월까지 집단 면역 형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좀 먼저 생각은 어떠신가요?
네, 이제 그 2월 달부터 이제 의료진을 중심으로 해서 백신 접종이 시작되고 이제 9월 달까지는 한 1차 접종을 다 마치고 11월 달까지는 2차 접종까지 마쳐서 이제 집단 면역 달성을 하겠다라는 목표를 갖고 있는데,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워낙에 이제 접종, 백신에 대한 수용성이 굉장히 높은 나라입니다.
네. 네.
다른 나라들과 달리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제 백신의 부작용에 대한 우려, 또 좀 정치적인 공방 이런 것으로 해서 백신 접종을 제때 받지 않게 되면 그 목표 달성이 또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지금 코로나 팬데믹을 이겨나갈 수 있는, 우리가 극복해 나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백신입니다.
네.
그래서 때가 되면 순서에 맞춰서 모든 국민들이 백신 접종에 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집단 면역이라는 게 전체 인구의 한 60, 70%는 갖춰져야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네네. 네네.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여러 가지 좀 변수는 있습니다.
네.
특히 이제 우려가 되는 게 최근 영국이나 남아프리카나 브라질 쪽에서 나오는 변이 바이러스입니다.
네.
지금 최근에 연구 보고에 따르면 대부분의 백신이 이 변이 바이러스에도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연구 보고가 나오고는 있지만, 우리가 접종 백신을 좀 제 시간 내에 빨리 마무리하지 않으면 이 바이러스는 계속적인 변이가 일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지금까지 개발된 백신에 듣지 않는 변이 바이러스가 출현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 점은 굉장히 우려스러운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그럼 백신 맞으면 마스크 이제 안 써도 되나? 그게 가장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네, 네.
말씀해.
답을 드리자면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백신을 접종하고 나서 효과가 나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립니다.
네.
그리고 대부분의 백신이 이제 두 번을 접종을 해야 되고요.
네.
그리고 또 그 백신의 효과가 증상이 없는 사람이나 또 백신을 맞은 사람이 다른 사람한테 전파를 시킬 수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아직 과학적으로
네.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백신을 맞더라도 마스크는 쓰고 다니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이제 안정성에 대한 문제 때문에 65세 이상의 고령자들은 이 백신 접종을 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우려가 좀 큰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실까요?
네네. 네, 지금 국내에 이제 도입되기로 예정되어 있는 모더나 백신, 화이자 백신, 소위 말하는 이제 mRNA 백신 계통은 임상시험 단계에서부터 충분한 65세 이상 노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안정성이나 유효성이 평가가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런 백신을 맞는 거는 크게 문제가 안 되고요. 이제 한 가지 우려가 되는 게 이제 아스트라제네카, 이제 바이러스 벡터 백신이라고 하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의 경우는 임상시험 단계에서 그게 안정성이 검증이 안 됐다라기보다도 그 임상시험에 참여한 노인들의 숫자가 좀 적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안정성이 확정되지 않은 면이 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유럽의 요 이제 백신 안정성을 평가하는 기구에서는 65세 이상을 맞아도 된다, 아스트라제네카도 맞아도 된다라고 결정을 했습니다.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가까운 시일 내에 우리나라 식약청에서 그 모든 백신의 접종 대상 안정성, 대상에 따른 안정성에 대해서는 우리나라 자체적으로 판단해서 결정하고 그 내용을 일반 국민들께 알려 주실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강원도민들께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네, 지난 1년 동안 이 팬데믹 상황에서 전 국민이 힘들었지만 특히 이제 강원도민들도 많이 힘드셨을 거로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도내 이제 의료진들, 도내 의료원이나 대학병원에 계신 의료진들, 그리고 이제 보건소에 계신 방역 일선에 계신 실무자들, 그리고 이제 일반 도민들이 많은 고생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 강원 공동체의 그 안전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공동체 도민들의 유대를 위해서 끝까지 방역 조치를 준수를 해주시고 또 그 백신 접종 순서가 되면 한 분도 빠짐없이 백신 접종에 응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K방역의 성과로 내세우는 것 중 하나가 확진자의 동선을 추적하고 밀접 접촉자를 가려낸 후 격리 조치하는 역학조사입니다. 코로나19 확산을 막는 데 크게 기여한 역학조사에 있어 정부와 지자체, 관련 전문가들의 노력도 중요하지만 우리 도민들 모두의 노력 또한 중요할 것 같습니다. 나 하나쯤이야가 아닌 나부터의 마음가짐으로 다시 한번 생활 방역에 힘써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헬로 이슈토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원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